미스 함무라비에서 박차오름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저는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한 법원을 꿈꾸는 열혈 초임 판사 역을 맡았습니다. 처음에 이제 판사라는 역할을 맡게 된다고 얘기 들었을 때 되게 많이 어려웠어요. 뭔가 판사라고 하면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뭔가 너무 많이 알고 있고, 근데 작품을 하면서 참 책임감도 막중하고 또 모든 안 힘든 일은 없겠지만 정말 야근도 되게 많은 또 이런 촬영을 하면서 판사분들의 그런 무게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laughs> 책임감이 막중한 것 같습니다. 저희 드라마의 박차오름이라는 캐릭터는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거에 제가 가장 집중을 많이 하고 캐릭터 연구를 했는데요. 다른 사건에 대해 이제 뭐 가정사가 다 나오긴 하겠지만 이제 가정사의 배경으로 인해서 제가 고시 공부를 해서 이제 판사가 되어서 음대에서 피아노 전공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판사가 된 건데, 그러면서 일어난 사건들과 또 제가 외할머니랑 같이 살아요. 외할머니랑 이제 시장통에 계신 이모님들하고 이제 20살 적부터 대학교 때부터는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드라마에 나오겠지만, 그러한 배경 환경, 가정 환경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긴 공감 능력으로 인해서 그런 오름이의 행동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제 겪어질 때 오름이의 성격과 성향이 좀 아까 계속 말씀하셨지만 뭐 젊은 세대들 이러한 분들을 좀 대표할 수도 있고, 이렇게 좀 통쾌한 이야기를 할 말을 꼭 해야 하는 뭐 그러한 성격으로 인해서 지금 예고편에는 그렇게 단면적으로 좀 보여진 것 같은데, 아마 저희 드라마 보시면 조금 더 깊이 뭐 역할에 대해서 그냥 마냥 저렇게 씩씩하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사건을 볼 때도 조금 더 사건들을 마음으로 보려고 하고, 오해가 없는지 오지는 없는지, 오해가 없는지 다르게 된 판단은 없는지에 대해서 더 고민하는 모습이 좀 더 설득력이 있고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